가서 인사 좀 하고 일단 머리 깎아야 되고 그 다음에 까똑 오랜만이네. <laughs> 아, 여기도 뭐 다 닫았구나. 머리가 많이 길러서 오늘은 머리를 좀 자르려고 합니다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บายดีไหมครับ ครับครับสบายดีครับ <laughs> 아, 옛날에 정답게 맨날 갔던 가게들이 다 닫았어요. 옛날에 갔던 딤섬샵도 닫고 마사지샵도 다 닫고 근처에 헤어살롱이 있다 그래서 가는데 I'm sorry. <clears throat> Is there any hair salon? Near? Just go straight? ตรงไปนะ อ่ะครับครับมาครับ 한참 더 왔는데? 영업 중이라고 뜨는데 닫았나 보네. 아, 깝깝하이. 평소에 차가 많아서 건너기 힘들던 곳인데. 아.
아, 여기도 미용실 있었는데 없어졌네.
이거를
아, 뭐 사포도 뭐 이게 종류가 따로 있는 거예요?
그치, 이게 보통 이걸 딱 갈아내면은 이렇게 자국이 남는단 말이죠.
네.
이걸 게이트 자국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말끔하게 지우기 위해서 일단 표백방으로 한번 갈고 잘 갈렸나 확인을 한번 하고.
정말 열심히 취미생활 하시네요. 어, 네, 이런 건프라를 만드신답니다. 지금도 뭐 이렇게 사실 뭐가 필요하다기보다는 그 이따 테스코 들어가는 약간 그런 장면들만 있습니다.
아니, 테스코를 안 간다니까요.
어? 그거 어디 가요 지금?
<laughs> 집에 간대요.
아, 그래요? 어? 나 그럼 나온 이유가 없네. <laughs> 가서 머리 자르려 그랬는데. 그렇구만. 집에 돌아가는 김에 근황 토크나 해보죠. 요즘 뭐 하고 계십니까?
태국 입국한 지 이제 격리 기간을 포함하면은 한 달 정도 됐죠. 2주 격리를 마치고 여기 오자마자 2주 동안 쓸데없이 바빴던 게 이제 새로 저희가 이사를 했어요.
어, 네, 네. 아, 맞아, 맞아. 콘도로 이사했죠?
저기, 예, 지금 새로 지은 콘도에 원래 우리가 분양받은 건 아니고 분양을 받은 태국인이 분양을 받은 건데 그거 분양 받은 거를 이제 저희가 인계를 받았죠.
네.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? 복잡하네.
이게 태국 콘도 분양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외국인도 합법적으로 투자가 가능한 게 부동산이 지금 태국에는 콘도밖에 없고요.
네, 네,
그리고 물론 법인 명의로 뭐 땅이나 집을 하우스 땅 있는 거 그거를 살 수 있기는 한데
네.
우선 건너는 난이도는 거의 뭐 테헤란로 건너는 난이도였지만
아, 아.
뭐 편하더라고. 일단 마루가 되지.
마루도 걸어서 오면 되잖아.
그러니까 마루가 되니까 차 끌고 가기가 편해.
아이, 선생님.
직원들도 근데 여기 사는 거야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บายดีไหมครับ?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없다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어이, 선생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랜만에 뵙네요.
오랜만이네. 살 방송에서 많이 빠진 것 같던데 왜 또 다시
아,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네. 아, 많이 빠졌는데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요즘에 살 다 빼고 이제 식단할 때는 나트륨도 안 먹으니까 한 수분이 확 좋아졌다가 또 최근에 술 몇 달 이렇게 확 먹으니까.
그러니까 방송할 때는 엄청 빠졌던데, 어?
<laughs>
혼자서 막 피자 시켜먹고 막 다 시켜먹고 다 하던데 보니까.
그래서 그렇게 된 거죠, 뭐.
방송을 다 보시는구만.
<laughs>
아, 가끔 봤어요. 이제 보면 이렇게 뜨잖아요. 이렇게 그 팔로우하면 이렇게 뜨니까 유튜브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혼자서 막 먹고 있더라고.
네.
아.
<laughs>
군대기에다가
아, 그래요?
갈아요, 그리고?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
나올 때 찍었어요.
네, 제가 저만 나올 거예요, 이제.
저작권 있습니다.
아, 예.